네, 가족 팀워크, 우정 이런 것이 이제 그 무한도전하면 떠오르잖아요. 근데 실제로 친합니까?
실제로.
아니, 근데 저희가 사실 좀 많이 좀 비교가 되죠. 그쪽은 좀 약간 가족적, 화목하고 또 우리 뭐 제가 보니까 취미들도 거의 비슷하고 저희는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무한도전은 서로 아끼고.
자, 우리는 안 친해요.
그냥 그냥 비즈니스죠.
네.
음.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예, 친해요? 진짜, 진짜로?
저희는 정말 그 패밀리죠. 예, 저희는 정말 패밀리고 가족과 같다고 말할 수 있어요.
박명수 씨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믿음이 안 가는데.
생일 파티 같은 거 해요?
네?
생일.
아니,
아니, 아니, 서로, 서로.
아, 저희 하죠.
아, 근데 사실 한 삼, 사 년까지는 했었어요.
음. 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예, 선물도 주고받고 있는데 이제 그게 점점 파이가 커지다 보니까 한 언제부턴가는 그냥 퉁치는 분위기로.
음. 음, 서로 그냥 안
예, 이제 뭐 다들 아니까.
그래도 재석이 생일을 뭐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재석이는 생일은 챙겨야지.
이형만 가요. 집까지 찾아가시는 분이에요. 애기 들고.
아니, 저기.
아니, 근데 거기는 다 이제 지금 다 개인적으로 활동하고 계시죠?
어떤 거요?
그, 저, 무한도전 멤버들.
거성도 사실 없는 거라면서요, 거성은.
어, 거성 혼자 하고 있고.
그냥 그
다 혼자 하잖아요. 음. 언젠가는 저 유재석 씨 밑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말 함부로 하네.
뭘, 뭘 함부로 해요, 뭘.
왜 유재석 밑에 들어가? 나는 조만간에 혼자 우뚝 쓸 거야. 난 누구 밑에 있는, 있을 사람이 아니야. 나는, 나는 저, 제 포부를 말씀드리면 저는 저 혼자 우뚝 쓸 거예요.
어.
유재석한테도 그랬어요. 난 언젠가 널 배신할 거다. 나 문자 보내서 답장 안 왔어요. 네.
아, 이게 이렇게 예고 배신제 보셨어요?
어,
난 배신할 거라고
예배제.
음. 믿는 도끼가 아니네요, 그러면.
뭐가요?
박명수 씨가 유재석 씨한테.
아니죠.
아, 그러니까 계속 찍고 있었어. 지금도 계속 찍고 있는데.
근데 재석이 형이 못 느껴.
그걸 못 느끼는
아, 진짜 저는 할 거예요. 정말.
음.
약속해. 저는 난 너 배신할 거야. 약속해.
자, 명, 박명수 씨의 주제는 명수의 적입니다. 명수의 적.
네.
첫 번째 적.
어, 너무 많지 않나?
일단 김구라.
어.
앞에서 살짝 언급이 됐었는데요. 어, 서로 약간 뭐 개그 스타일이 부딪힌다. 그래서 음. 보통 서로가 같은 프로 하는 걸 좀 꺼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서로 싫어하는 것 같다.
예.
네.
그리고 약간 그리고 나름대로 독서를 담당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적당한 라이벌 의식도 있고.
네. 약간은 좀 겹치는 부분이 있다.
근데 조금, 근데 그걸 좀 면밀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게 김구라 씨 같은 경우는 독서를 던지고 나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 수긍을 하고 본인도 그렇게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네. 어.
논리정연하기 때문에.
어.
박명수 씨는 독서로 나서 굉장히 미안해합니다. 음. 하고 나니까 미안한 거야.
아니, 소년의 그 감성이 있어서 그래요.
일단 던져놓고, 예, 감성이 있기 때문에.
음.
구라 씨는 이렇게 좀 많이 배운 티가 많이 나요. 이렇게 많이 배운 것 같고.
어, 굉장히 의기소침하셨어.
왜 또 다운이야?
굉장히 의기소침해지셨어.
지금 논리란 말에
아니, 저는 저 그냥 저는 Airport High School 나왔어요. Airport High School 나왔고.
공항고등학교 나왔는데.
네. 있어서
그러면 서로가 난 박명수 이런 점이 싫다. 난 김구라 이런 점 싫은 점 하나씩만 얘기해
그래, 그래. 사실은
아, 아니, 내가 저기 요번에 정말 뭐 진지하게 얘기를 하네요.
주세요.
사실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어떤 게 싫으냐면은 뭐 이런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예전에 이제 뭐 우리 이제 나는 가수다 같은 거 할 때도 이제 가수를 만나러 간단 말이에요.
네.
그럼 그냥 나가면 되는데 가수를 자 만나고 오겠습니다. 그냥 가면 돼요. 거기서 누가 뭐든 가는 건데 여기서 갑자기 뭐 이러고 이러고 뭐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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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 자체가 야 이게 왜 왜 저래야 되냐 이거지 나는. 왜 왜 그러는 거야?
웃긴데, 웃긴데, 웃긴데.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게 아니 이게 그 흐름을 아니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퇴장하는데 막 굴러서 퇴장하는 야 이거를 어?
이거 알아, 이거. 왜 이젠 안 해? 왜 거짓말하고? 아, 논리가 없다.
아니 그러니까 논리가 아니라 거기는 그냥 흘러가면 되는 거예요. 거기는 아무런 중요하지도
아, 자연스럽게.
아, 할 때가 있고 이제 할 때가
않아요. 예.
근데 반대로 반대로 얘기하면 누구든지 다 흘려보낼 수 있는 부분도 박명수 씨는
있다.
어.
그거조차도 개그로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니 굳이 저기서 왜 그러냐는 얘기야.
박명수.
자, 반론을 제기해 주세요.
예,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김구라 씨 같은 경우에는 그 굉장히 좀 논리 정연하고요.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무한도전이라는
야, 약간 백분 토론 같다, 약간.
네.
야외 어, 리얼 버라이어티 하고 있고요.
네.
좀, 다, 좀 달라요.
예. 네, 맞아요.
김구라 씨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가 좀 강할 수 있는데 저는 야외에서는 정말 제 세상이에요.
네. 음.
제가 최강자예요.
자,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최광자 씨, 최광자, 최광자 씨 지금 갑자기 방송 보시다가 어? 왜 날 부르지?
이런 건 참 잘해. 대한민국에서 탑이야, 이런 거.
주워 먹는 거는
어, 이거는.
야, 훅 하네요.
주워 먹는 거는
예.
야, 방송 보시던 최광자 씨께서 지금 어?
아. 이런 거는 박명수 씨한테 좀 제가.
아 그리고 제가 제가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저는 저는 항상 코미디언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최광자 씨.
어떤 가수를
음.
맞아.
만나도 저는 코미디언이라는 직업에서 정말 자부심이 강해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 좀 모르지만 그냥, 그냥 제 몸 자체가 어떤 개그맨이에요. 그래서
맞아요.
음.
아.
어떤 저는 항상 생활 속에서 뭐 차를 타고 가던 뭘 하던 항상 개그를 해요.
정말 천생 개그맨이에요.
매니저 매니저를
예.
자, 그럼 이제 자기 변호 말고 김구라 씨의 좀 싫은 점 얘기해 주세요.
자꾸 제가 매니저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 아이,
그러면 그래.
김구라 씨 저런 점이에요. 저런 점. 예. 저 이런 점.
어, 왜 이렇게 싫은 게
평론하네.
예, 예, 예.
많냐?
내가 못한다고 사람을 욕하고.
그래.
너도, 너도 이렇게 가, 이렇게.
난 싫어. 왜 그래?
안 하면, 안 하면 말아.
아니, 아니, 정확하게,
왜 그래?
아, 당, 당신도 이거 하면 되잖아.
정확하게,
왜, 왜 안 해?
아, 싫어, 난 안 해.
정확하게 당시 어떻게 나갔어요?
한 바퀴만 돌아요.
나는 가수 어떻게 나갔어요?
한 바퀴만 돌아. 이거.
자, 자, 우리 가수 찾으러 나가죠.
자, 자.
예, 자, 그러면 인순이 선배님 만나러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나는 깜짝 놀랐어. 아, 아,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잘한, 잘한다, 명수야!
예. 나가면 돼요.
재밌죠? 그러니까 그런 자그마한 개그가 밑바탕이 돼서 지금 큰 웃음이 되는 거
그렇잖아요. 놓치지 않는 거예요.
아니 그냥
아닙니까?
아니, 그, 예?
나는요 왜 그러냐면 코미디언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봐봐요.
코미디언 아니에요? 코미디언? 코미디언은 어떤 상황에서도 미친 듯이 웃겨야 돼요.
그게 아니라 엠씨면은 사실 엠씨로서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아. 중간중간에 그런 작은 어떤 개그 욕심을 내니까 전반적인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명수 씨 옆에는 꼭 원톱이 가능한 진행자가 있습니다.
어, 예. 아나운서분도 계시고.
예, 여기 원톱
그리고 꽤 진행 잘하세요. 라디오
아, 잘해요. 잘하는데 예, 너무 이제 그 웃음 욕심이 강하다 보니까.
각자 스타일이 다른 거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 네.
제가 이렇게 장난치고 이런 거는 방송에 나가기를 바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현장 분위기 띄우고 어, 저 사람 좀 미친 거 웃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그것마저 방송에 나갈 생각은 전혀 없어요.
아니 어쨌든 근데 그런 게 나가면 또 음. 좋잖아. 좋아져.
무지하게 좋아요.
그죠?
Thank you죠.
그러니까.
나가면 좋은데
안 나가.
이분이 이분이 모니터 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자기 나오는 부분만 그러니까 빨리 감고 웃기면 또 돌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뭐 했는지 몰라. 본인 거만 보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네. 김구라 씨하고 이제 그 뭐 일밤에서 이제 그 같이 이제 방송 하자는 얘기를 듣고 서로 겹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음. 보시다시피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이런 재미는 제가 만들면 되고 논리 정연하게 진행도 하고 이런 거는 김구라 씨가 하면 되고 욕심 부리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내 개인적으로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 유재석이 중요하다, 김태호 피디가 중요하다.
아, 무한도전에서 누가 더 중요합니까?
예.
근데 왜 우리는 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 사실은 사실은 진짜 중요하죠.
시청자 대표들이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진짜 야, 우리가 우리가 진짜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아, 이건 참
멤버 입장에서 김태호 피디하고 유재석 피디.
야, 이거 진짜 엄마냐 아빠냐인데.
야, 이건 정말 피해갈 수 없겠네요.
김... 아니, 피해갈 수 없겠다. 이걸 너무 심각하게 되면 가볍게
자, 김태호와 유재석 중에 무한도전을 계속 하고 싶은데 한 명을 선택해라 그러면 누굴 선택?
네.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네.
김태호 피디가 다른 방송국 가서 같은 시간대 프로그램을 챙겼어.
근데 와라. 어.
재석이는 여기서 모두를 하고 있어.
네.
그러면 김태호 피디는 좋은 조건으로 출연 두 배를 줄 테니까 와라.
어.
저는 가요.
줄까요?
가요. 전 가요.
전 가요.
어.
예, 저는 돈에 움직여요. 이거는 미국식이에요. 미국식 엔터테인먼트예요. 예.
여기도 나오고.
잘한다 우리야.
아니 아니 저, 각자 물어보죠. 정형돈 씨는 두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있어야 되는 상황이다.
사실 그 피디이긴 하나 음. 멤버에 가까운 연출자다.
참 좋은 얘기 했네요.
음, 어. 좋은 얘기예요.
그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리얼 버라이어티 방송을 재밌게 하다 보면 그거를 정말 두 배 이상 더 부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준 게 김태호 피디거든요. 그의 감과 이런 것들은 정말 영원하리.
박명수 씨하고 둘이 이렇게 비교했을 때 박명수 씨 또 지명도가 있으니까.
네네네.
대중들의 환호는 어땠어요, 둘이?
저랑 같은 시간대였어요. 궁금했었는데 못 봤어요.
어.
네.
들리는 얘기는 뭐 잘했대요? 뭐 어떻게?
들리는 얘기로는 뭐 아직 더 많이 <laughs> 왜냐면 이 <laughs> 이 바닥이요 경험도 많이 쌓고 이제 클러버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돼요.
아. 아,
내가 연예인으로서 박수 받는 건 한 오 분, 십 분?
어, 그렇지.
왜냐면 자기가 춤추러 왔는데 자기 흥을 깨면 어, 다른 스테이지 가자 그러고 뭐 가버리고 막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어허.
그래서 네, 저도 처음 시작할 때 그런 경험 되게 많이 했거든요.
냉정하구나.
어, 그렇죠,
그래서 아마 박명수 씨도 지금 시작하여서 자기도 느끼시겠지만 조금 더 아마 그런 걸 많이 넘기셔야.
그럼.
예.
저 이렇게 할 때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는데 정말 이게 힘든 거예요. 그 연습을 한 삼 개월을 계속했어요, 집에서. 그다음에 많은 저 훌륭한 디제이들이 또 셋을 짜줘가지고 그대로 일단 제가 연습을 해서 했기 때문에 실수는 전혀 안 했고.
어. 아니 박명수 씨, 저기 요즘 이제 밤업소가 이제 우리 개그맨 되는데 이제 끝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갈아타려고 그러는 거죠.
음, 네네. 아, 그렇게 봐주시면 제가 좀 당황스럽네요.
어, 밤업소 이제 뭐 개그맨들 안 쓰니까.
아니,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 뭐 그런 게 아니야.
그러고요. 예, 그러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마흔넷인데 어. 앞으로 좀 더 그 좀 다른 영역에서도 좀 그 그런 걸 좀 자기의 꿈과 희망을 좀 펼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 영역을 더 잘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물론 그렇게 저는 제 영역에서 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예. 공부하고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이거 포장하네 나처럼.
그 페스티벌을 우리 팀 작가가 다녀왔대요.
어.
그래서 박명수 디제잉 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이러고 하잖아요.
아, 그래?
이러고 이거 되게 멋있잖아요. 디제이 짱 와 그러는데 납땜하는 거야.
이 작가 누구야? 이 작가, 야, 야 역시 메인답다.
아니,
네.
납땜이래. 야.
인도 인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선 붙이고
다이어트 하다가 어, 쓰러진 적도 있었다고.
아 맞아, 심하게 뺐지 맞아. 왜 빼는 거야 왜?
그때 이제 밀라노 모델
그 모델 때문에 그거 저기. 아하.
음. 나한테 자기 누드 사진을 잠깐 보내는 거예요.
아, 저런 저런.
보내주지 말라고.
아.
근데 솔직히 좀, 좀 보기 좀.
아니 근데
자기 막 팬티 입고 이런 걸 막.
아, 왜냐면
삼십 년 뺐는데 삼십 년이 늙어버렸어.
그러니까.
너가 영구형 자리를 뺏을 뻔했어.
아니 그럼 삼십 킬로그램 빼면 좀 후유증 머리도 빠지고 그러잖아요?
아, 머리까지는 안 빠졌는데 어. 어지러워요.
그지 어지럽죠.
아니, 뭔가 빈혈이 좀 있고
빈혈, 빈혈.
어.
그 마트 가갖고 어. 이렇게 장 보다가 갑자기 어. 너무 어지러워갖고 푹 쓰러졌는데 그게 때마침 견과류집 앞에 쓰러져가지고 거기 이모님한테 아, 아몬드 여섯 개만 달라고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거 먹고서
혹시
당, 당 환자처럼.
어, 진짜 내가 이모님 아, 아몬드 여섯 개만 주세요.
어,
그래갖고 아몬드 여섯 개 먹고서.
아니 근데 그 이모 입장에서는 저 아몬드 얻어먹으려고 일부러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어지러워가지고.
혹시 입가에 그 땅콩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물려져 있고 그러지 않았었어요?
주저앉았어. 아니 아니 진짜로 완전 또 극강의 다이어트를 한번 했잖아요. 작년에 일월 일, 이, 삼은 딱 계란 육십 개를 가지고 하루에 이십 개씩 먹는 거예요.
어.
그땐 또 노른자를 먹으면 안 돼요. 노른자 다 버리니까 계란 이십 개 까봐야 얼마 안 돼요.
아니, 뭘 얼마 안 돼. 그래도 꽤 되지.
안 돼. 노른자 다 버리고 나면 삶은 거 그거 얼마 안 된대.
어.
그거를 하루에 딱 세 끼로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일월 사일부터는 이제 물을 끊어요.
음.
물을 아예 끊고 고구마만 먹는 거예요.
어. 아, 수분.
그게 탄수화물이니까.
뻑뻑하잖아.
뻑뻑하잖아요. 근데 고구마는 마음껏 먹어도 돼요. 왜냐면 그게 먹으면서 몸 안에 있는 수분을 다 끌어당기는 거야.
아, 고구마가?
몸에 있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힘줄까지 다 나오는 거야.
에이, 나쁜 고구마.
그렇게 해서 일월 육일 날 그거를 촬영을 딱 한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막 해서.
저 무도는 그렇게 찍으면은 어때요?
예?
뭐 어떤
너 솔직히 무도, 너 무도 힘들지? 너, 너 라스하고 싶지? 어, 우리 라스 맨날 회식이야. 고기 먹고.
진짜 그때는 정말 진짜 막 되게 슬프고 힘들었어요.
아, 그럴 때마다 재석이가 뭐라고 독려를 하나요?
그때는 근데 이제 오히려 이렇게 독려를 한 게 아니라 너 왜 했니? 이거. <laughs> 마지막 그 화, 그 화보 찍는 날 찍으면서 이렇게 포도주스를 줘요. 먹으라고 이제 수, 수분을 삼 일 끊었잖아. 그러다가 이제 포도주스 딱 먹잖아요. 지금도 그걸 잊지 못하는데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몸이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포도주스에. 포도주스에 사람이 여기에 포도가 쫙 주스가 퍼지면서 막 몸에 피가 들어가는 거야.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막 근육 뭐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었지.
아. 미안한데 그 저기 아까 그 우와 이거 보니까 그런데 옛날에 그 저기 노브레인 서바이벌 그거 한번 했나? 안 돼?
뭐야?
어, 한번 보여줘.
아유.
오랜만에.
예, 아이고 뭐.
안녕하세요, 정준하입니다. 노브레인 불고기 오일은 오, 오이지, 오삼 불고기, 오사 옵션, 오 필승 코리아, 육일은 육, 육이오, 육삼 빌딩, 육사 생도, 유고슬라비아.
어, 지금 문상 선수 약간 창피해, 아, 창피했어요, 지금.
어. 이런 거 많이
어, 재밌네.
어, 어떻게, 어떻게 들었어요? 예.
그때 봤어요, 제가.
아, 봤는데.
맞아, 그때 재밌었는데.
오 단만 하지 왜 육 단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옛날에.
저는 한꺼번에 두 가지를 안 합니다. 저는 껌 씹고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아요. 껌을 씹든가 횡단보도를 건너든가
이런 거 했어요.
우상 씨.
그때는 웃겼어요.
우상 씨 지금 방금 창피했죠?
네.
그 학교 다닐 때 우등생이었다고요?
아, 우등생은 아니고요. 그냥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좀 잘했죠. 음. 근데 이제 반석차가 이제 저희는 항상 천 명이 넘었으니까 음. 뭐 전교 십오 등 안에 든 적도 있었고. 네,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그게 그다지 못하긴 했는데 전 사수까지 하고.
아. 아니, 근데 그 사수가 네. 우리가 옛날에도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예를 들면 난 서울대 법대 가야 돼. 뭐 이래가지고 이제 삼수 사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목표 대학이 있었어요?
저도 그때는 그랬죠.
어디?
최소한 예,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은 했었죠.
아, 스카이? 어, 그래? 오. 아, 그래?
아, 저 사수 때는 사실 시험은 안 보고 사수까지만 하다가 이제 음. 결국에 이제 방송 일을 하게 된 거죠.
아,
사실 이제 드라마 뭐 에프디하고.
아, 원래 꿈은 뭐였어요?
원래 꿈은 정말 착한 아들이 꿈이었죠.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아, 뭘 갑자기 꿈을 물어보니까.
착한 아들, 괜찮은 여자.
아니, 뭐,
결이 비슷한 괜찮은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하셨죠?
네. 어, 우리.
예.
아, 여보세요.
네, 미안해요.
지금 재수 삼수하고 그랬으니까 꿈을 물어보면 나는 뭐 어느 대학교 가가지고 뭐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하잖아.
재수하고 삼수, 사수까지 했다 그러는데 그때 제일 많이 한 행동이 뭐예요?
네. 저는 그때는 사실 <laughs> 저희가 찍는 기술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그때 당시 시험장에서 이렇게 형광등을 이렇게 딱 보고 형광등 이렇게 보면 형광등 잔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형광등 잔상을 보다가 이렇게 딱 일, 이, 삼, 사 보면 그 일, 이, 삼, 사 하나 중에 그 형광등 잔상이 하나
아, 떨어져! 하나 떨어져! 아,
있어요.
아, 이런 거, 이런 거 같은 거네, 이런 거.
이렇게 딱 조명을 딱 그 잔상이.
레이저로 쏴주는 것처럼. 어.
그래가지고 그게 몇 번 맞았거든요.
그래.
근데 근데 마음속으로 또 기도도 많이 해야 돼요.
어.
기도를 딱 한 다음에 기도를 딱 하고 아멘하고 딱 하고서 딱 보면
어.
아 보여.
오 이거 이 번이야. 막 오! 막 이렇게 되고 어 이거 뭐야. 다음 거 삼 번 오! 이게 잔상이 딱딱 와요. 기도를 딱 한 다음에 네.
어 진짜 그렇다.
아 그럼요.
힙합 씬까지 씹어먹은 적이 있죠?
아, 아, 힙합 씹어먹은 거는 제가 그 힙합 레이블 하는 어떤 그 채널에 한번 나왔다가 거기서 이제 뭐 거기 가고 뭐 엠씨 민지 얘기 나오다 이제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힙합 정준하 뭐 엠씨 민지 돌아와라 뭐 이런 뭐 얘기하니까 그 작곡하는 친구가 형 반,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엠씨 민지.
그래갖고 노래를 한 곡 던져줬어요. 근데 어, 노래가 착착 감기고 너무 좋아요. 어, 그래갖고 너무 괜찮다 해서 만든 노래가 이제 아세우라고. 예.
아세우.
예, 아세이우인데 아세이우인데 이제 아세우라고 해가지고 그 뮤직비디오도 힘 무지하게 들어가고 찍고 아세우라고.
아. 아세우. 아세우.
아세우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 뭐 제 아들이 예, 뮤직비디오도 나오고.
아, 그건 알아.
그거야, 그거예요. 그래서 저게 이제 잘 돼가지고 그게 뭘 아세이우인데 아세우로 가자 그래갖고 이게 뭐 대하축제나 이런 거 한번 노려보려고.
아세우.
아세우 해갖고 막 뮤직비디오도 새우깡 먹다가 막 이렇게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그 저게 분위기 좋아서 어, 바로 이어서 가자 해갖고 그다음에 이제 전어였거든요.
해산물
네, 그다음 노래가 전어인데 그건 전어가 아니라 이제 기분 너무 쩔어인데.
아, 쩔어를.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노, 그건 노래가 이제 기분 너무 쩔어 이거예요. 쩔어 이건데 기분 너무 쩔어. 이거 잘 됐어요. 웃지 마요. 힙합 쪽에서는 장난 아니었어.
내 웃음에 뭐, 있었어?
이거 다
저, 내 눈빛을 읽었어?
네.
어, 그래요?
아, 아니 잘 될 것 같은데.
나 잘 안 들래 그냥.
네, 네, 이거 네, 그래갖고
아, 이제 또 전어철이니까.
기분 너무
그걸 했는데 요게 다 코로나 시절 때 나와요. 아. 뭐만 하면 한 예, 접촉자였다고 그래갖고 방송 취소되고 뭐 이렇게 또 안 돼.
격리하고.
좋은 인연.
기분 너무 쩔어.
기분 너무 쩔어.
어, 중독성 있네요.
아 중독성 있어.
좋은 노래예요.
어, 아세우 좋네.
아세우도 좋은 노래예요. 네.
그 뉴진스와도 또 춤으로 있잖아요.
어, 예, 그래서 이제 무한도전에서 어, 제가 했던 춤을 예전에 했던 춤을 어, 뉴진스가 이거는 거의 카피했다.
아 진짜로?
어, 뭐 그래갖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저는 그때 사실 몰랐어요. 근데 자꾸 주위에서 에스엔에스로 야, 이 정도면 거의 카피하고 완전 베꼈는데 뉴진스 막 이러길래 아, 사실은 너무 영광이었죠. 근데 나중에 이제 뉴진스가 아, 뉴진스가 모를 줄 알았는데 <laughs> 뉴진스가 아니라 예, 미안해요. 뉴진스래. 뉴진스 친구들이 그걸 보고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자기네가 진짜 아, 그
어떤 춤이길래?
이티에이.
그 이티에이, 이티에이 춤인데 제, 제 춤하고
네.
한번 보여주세요.
좀
그래. 뭐야? 아이, 그렇게 얘기해놓고 왜 안 보여줘?
뉴진스는요.
어, 그래.
그게 아, 뭐 제가 하던 거 이거죠.
아, 그, 저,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이게 무한도전, 어.
뉴진스. 뉴진스. 아, 원래 예, 이렇게 하다가
어, 어.
아. 맞네, 맞네.
어, 그러네. 자, 고맙게 정준하 거는 어떻게 했어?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야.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똑같죠?
맞네, 맞네.
아.
맞네.
어, 재밌네. 기분 너무 쩔어.
똑같네.
음, 원조 우리 또 개그맨 또 배우, 개배우 아닙니까?
네네네.
알고 보면 그 저기 귀신 그리고 어, 극중 등신 전문이라고.
네. 네. 아니 뭐 유재석 씨가 아주 뭐, 뭐 별명을 지어준 거라 예전에 이제 드라마 하고 그러면 음.
음. 음.
준하 형 봐도 맨날 뭐 뒷모습만 나오던데 형 정말 등 연기를 정말 잘한다.
음.
그래서 이 형이 이래서 등신.
아, 등신이야.
등신이 먼저 나왔구나.
등신.
아, 등신이라뇨. 등신, 등신. 등이 나온 신. 등신. 등신. 어깨가 나오면 어깨신.
신의 등이 많이 나오니까.
어, 이 형 등신은 정말 최고의 등신이라고.
아.
등 연기 전문가여가지고 뭐 등신 뭐.
귀신은 뭐예요, 귀신?
귀신은 이제 최근에 이제 녹화장에서 뭐 열 몇 시간씩 대사도 없이 이런 날이 많은데 그, 그 조 감독이 좀 약간 융통성이 없어요.
음. 음.
저한테 닥달을 하는 거예요. 형님 오늘 늦게 오시면 큰일 납니다. 빨리 오셔야 된다. 추성훈 씨하고 다 지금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랬더니 형님 빨리 오세요. 도착하자마자 저희가 차 받아들일 테니까 빨리 들어가서 분장하시네. 어찌됐건 또 분장을 다 하고 기다렸는데 안 들어가 씬이. 근데 결국에 다음 씬이 그 씬이 이제 차에서 타는 씬이니까 차에 가서 기다리시네.
기다리라고.
그 졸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고 있었죠. 근데 뭐 딱 했는데 뭐 다 끝났어 뭐가.
어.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제가 잠깐 잔 사이에 어. 추성훈 씨가 이제 나오는 거를 어. 찍는데 제 귀만 걸고 찍은 거예요.
아,
전 잠들었는데 어. 너무 창피해가지고 분장 다 하고 있는데 귀만. 예.
여기 비하인드가 너무 웃기네요.
귀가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는데 다른 사람 걸어도 되는데.
실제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게 안 나와도 되는데 카메라맨한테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냥 누워서 자는 게 안쓰러워서 귀 걸었대. 이게 없어야 돼.
안 걸어도 되는데.
안 걸어도 돼.
야.
제가 그 어저께 시사에서 봤다 그랬잖아요.
어.
귀도 또 저길 잡는 땡겨 잡는 바람에 귀도 뿌옇게 나왔어.
어, 세상에.
아니 귀신인데 귀만 나 분장을 그렇게 하고 아침부터.
아니 그래서 오늘 저 특별하게 그 장도연 씨한테 뭐 부탁할 게 있다고 무슨 얘기야?
아, 그 장도연 씨 그 혹시 그 너튜브 채널 장원석 그 제작진님이 나오셔가지고
어,
음. 아, 그 장원석 씨라는 분이 유명해?
네. 아니 범죄도시 지금 하시는 제작자잖아.
아, 그래? 아. 아, 범죄도시.
아, 저 정준하 씨가 뭐, 뭐, 이 희극 배우 중에서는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음.
찾아봤죠 또.
음.
부탁드리려고 저 이렇게 좀 친한 것 같으니까 이제 범죄도시에 이렇게 뭐 귀한, 귀한 쪽 나와도 좀 나갈 수 있지.
야, 건달 좋잖아. 어, 귀때기로 나와, 귀때기.
범죄도시.
귀때기.
어, 캐릭터 나왔다.
귀때기
그러니까 뭐 귀때기나 뭐 콧대기나.
단카방이라도 만들까요? 단카방이라도 만들까요?
그게 가장 좋긴 하지. 뜬금없이 연락하기 뭐하니까.
그래서 귀를 이렇게 찍어서 한번 <laughs> 보내주세요.
제 거 한번 그 귀신 봤냐고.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 곁에 좋은 친구.